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로트 스토리 유차영입니다. 오늘은 전두환 전 대통령의 애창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전두환 전 대통령의 애창곡은요, 방랑시인 김삿갓하고 삼팔선의 봄입니다. 여러분, 전두환 대통령은 왜 방랑시인 김삿갓을 애창했을까요? 또 그분이 애창했던 삼팔선의 봄, 우리 38선에는 지금은 휴전선입니다. 어느 때 봄이 올까요? 그 봄의 의미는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 오늘 이 전두환 전 대통령의 애창곡을 음유하시면서 그 시대를, 또 우리 나라의 봄을, 방랑시인을 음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은 1931년도 경남 합천 출생이에요. 율곡면인데요. 제 개인적으로 율곡면 반무지, 반말이라는 곳이 제 외가댁입니다. 어머니의 고향인데요. 그래서 그 율곡면 하면은 항상 지금 어머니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1931년 일본이 9월 18일 날 만주를 공격하면서 만주국을 건설해서 1945년 패망할 때까지 유지했던 그 모티브가 된, 시작이 됐던 연도입니다. 최규하 전 대통령이 1919년생이었어요. 3.1운동이 일어날 때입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은 일본이 만주를 공격했던 그해 태어납니다. 이분은 5살 때 대구로 이주를 하여 갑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대구에서 대구 공고를 졸업하는데요. 나중에 이제 군에 와서 베트남 전쟁도 참전하게 됩니다. 그분은 학창 시절의 별명이요, 몽땅이었어요. 키가 적어서 몽땅이었답니다. 지금 키가 그렇게 적질 않아요. 왜 그 시절에 키가 적었는지, 나중에 많이 컸는지 아마 우리 생체 리듬에는 그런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육군사관학교에 4년째, 11기인데 4년째 최초의 기수이죠. 정호영, 노태우 이런 분들이 동기생이었습니다. 그런데 나이는 한 살이 더 많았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분이 대통령 하실 당시에는 3S 정책을 썼었어요. 섹스, 스크린, 스포츠. 그래서 영화도 애마 부인이 나옵니다. 실제 통행금지가 해제되고요. 심야극장이 허가되기도 합니다. 1982년도에 서울극장에서 개봉됐던 애마 부인은 정말 수십만 관중을 이렇게 모으게 되는 그런 흥행을 합니다. 스포츠 정책을 써서 86 아시안게임을 유치하고 시행했고요. 88 서울 올림픽을 유치해서 나중에 이제 노태우 대통령이 치르게 됩니다. 프로야구도 나오고요. 그래서 나중에 프로씨름 뭐 여러 가지 스포츠가 활황되는 그런 시대를 열었습니다. 자, 전두환 대통령이 애창했던 첫 번째 곡은 방랑시인 김삿갓입니다. <clears throat> 방랑시인 김삿갓은요, 1955년에 명국환 선생이 불렀습니다. 그런데 1863년에 방랑시인 김삿갓, 김병연, 김립, 난고라는 호를 썼어요. 이분이 돌아가신 지 100여 년이 돼가는 시점입니다. 거의 90년 정도 됐을 텐데요. 6.25 전쟁이 끝난 2년 차에 대한민국 국민들은 누구나가 다 방랑시인이었습니다. 시인이 아니면 방랑객이었습니다. 나그네였습니다. 자, 방랑시인은 왜 삿갓을 쓰고 35년 동안 방랑을 했을까요? 이 방랑시인의 실제 삶을 살다간 김립, 김병영 선생은 1807년도 양주 북한강 근처에서 출생을 했어요. 그분이 5살 무렵이 되던 1811년 12월부터 1812년 4월까지 한 5, 6개월 동안 평안도에서 홍경래 난이 발생합니다. 이때 김병연은 5살, 할아버지는 김익순 어른이었습니다. 이분이 선천방어사를 했는데요. 선천방어사를 하다가 홍경래난 반란군에게 투항을 해서 목숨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가문은 멸족이 됩니다. 멸족은 3대를 다 씨를 말리는 것이죠. 다 죽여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벌을 가해질 때 그의 아버지가 이 방랑시인 김삿갓을 양평에서 황해도 곡산 지역으로 종의 집으로 피신을 시킵니다. 그래서 목숨을 부지하게 되죠. 몇 년 뒤에 멸족이 폐족이 됩니다. 폐족은 양반이 상놈이 되는 것이죠. 하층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살아남게 됩니다. 그때 아버지와 형은 또 돌아가시죠. 그래서 어머니가 이 아들, 10살 정도 된 아들을 데리고 청량리를 떠나서 제천을 지나서 원주 제천, 영월까지 숨어들게 됩니다. 영월에 와서 어머니가 가문의 이력을 숨기고 공부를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1826년에 강원도 영월의 백일장에 나가서 장원을 합니다. 그때 장원을 할 때에 쓴 시제 시험 문제 제목이 그겁니다.
논정가산 충절사, 그러니까 홍경래 난 때 가산 군수를 하면 정씨입니다. 제가 아버님이 정전대요. 씨와 정, 이 두 분이 다 홍경래 난 반란군에게 저항을 하다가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분의 찬 충절사를 논하고 탄 김익순죄 통우천, 김익순이라는 이 선천방어사 반란군에게 투항했던 이분을 하늘이 울 정도로 통우천 논하라고 한 거죠. 그래서 열심히 써내려갑니다. 김익순 너의 죄는 한 번 죽어 마땅치 않으니 시신을 끊어서 다시 부관 참시하면서 10,000번 죽어서 마땅하다는 그런 취지의 그런 일필휘지로 써내려갑니다. 장원이 되었습니다. 장원 상을 들고 집에 돌아옵니다. 엄마, 나 장원 먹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머니가 그 장원 상장을 들고 통곡을 하면서 사랑방에 숨겨두었던 조부 김익순 어른의 위패를 갖다 보여줍니다. 야, 오늘 네가 한 번 죽어 마땅하고 마땅하지 않고 10,000번 죽어 마땅하다고 했던 그분이 바로 너의 친할아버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상황을 인식한 김병연은 바로 뒤이어서 금강산으로 갑니다. 머리를 깎고 들어가죠. 그래도 죄가 뉘우쳐지지 않습니다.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온 이듬해 삿갓을 쓰고 전국으로 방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분이 방랑을 하면서 남긴 시가 천여 편이 넘죠. 풍자시, 영물시, 남녀, 인생시, 그 많은 시를 남겼기 때문에 시선 김삿갓, 시선 김병연이라고 하는 겁니다. 1863년도에 화순 동복 지역의 어느 주막집에서 객사에 돌아가셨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둘째 아들이 가서 그 아버지를 시신을 모셔와서 지금 영월 김삿갓면에 김삿갓 시선묘에 안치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후손들이 김삿갓면이라는 행정구역 명칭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방랑입니까? 나그네입니까? 방황입니까? 아니면 여행입니까? 목표가 없으면 방랑이고요. 목적지가 있으면 방황은 아니지요. 여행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는 유행가를 들으면서 우리 인생은 여행인가? 방황인가? 방랑인가? 어떤 조직은 그럴까? 또 나라도 그럴 수 있습니다. 나라는 방황하고 있는가? 여행하고 있는가? 이런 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명국환 선생 오리지널 목소리로 들으려고 합니다. 명국환 선생은 1933년 황해도 연백 출신이었습니다. 이분이 불렀던 노래가 백마야 울지 말죠. 6.25 전쟁 때는 해병특공대에서도 복무를 했다고 합니다. 군대 위문대에도 활동했다고 합니다. 명국환 선생이 23살에 불렀던 그 노래 다시 한번 여러분 감상하시겠습니다. 방랑시인 김삿갓입니다.
죽장에 사가 쓰고 방랑삼천리 흰 구름 뜬 고개 넘어 가는 객이 누구냐. 열두 대문 문간방에 걸식을 하며 술 한 잔에 시 한 수로 떠나가는 김사가. 세상이 싫든가요 벼슬도 버리고 기다리는 사람 없는 이 거리 저 마을로 손을 젓는 집집마다 소문을 놓고 푸대접에 껄껄대며 떠나가는 김사가. 파랑에 지지었나 사랑에 지지었나 개나리 꽃짐지고 가는 곳이 어디냐. 팔도강산 가향살이 몇몇 해든가 석양지는 산마루에 잠을 자는 김삿갓.
여러분, 다음 노래는 삼팔선의 봄입니다. 노래가 1958년도에 불렸어요. 최갑석 선생이 불렀는데요. 사실은 1958년도에 불려질 이 노래는 삼팔선의 봄이 아니고 휴전선의 봄이 돼야 됩니다. 우리나라를 남북으로 갈라놓는 정치적 의미의 경계선과 실제 군사적으로 대치하고 있는 국경이 된 국경선, 대치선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38선은 1945년 8월 15일 일본이 무조건 항복을 했던 그 날, 그 시점 이후부터 1950년 6월 25일 북한이 무력 남침을 해오던 그 시기까지를 38선이라고 합니다. 그 시점부터 38선이 깨어지죠, 사실은. 그래서 북한이 1950년 6월 25일에서 6월 28일까지는 한강 북쪽에, 6월 28일 이후에 6월 29일부터는 사실상 밀고 내려와서 후퇴후퇴하면서 낙동강까지 내려와서 1950년 8월 1일부터 9월 15일까지는 45일간 낙동강 방선을 중심으로 워크라인이라고 합니다. Stand or die, 죽느냐 사느냐의 작전 명칭으로 대치했던 45일간의 그 기간을 지나서 크로마이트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서 9월 15일 날 상륙해서 9월 28일 날 13일 만에 다시 서울 수복을 하게 됩니다. 그 이때까지, 그리고 북진 공격을 해 올라가죠. 1950년 10월 1일 오전 강원도 양양군 현북면 장교리 38선을 3사단 18연대가 공격해 가는 겁니다. 23연대 다 3사단 소속입니다. 이분들이 공격해 올라가면서 38선은 깨지고 북진이 되는 거죠. 그때까지가 38선입니다. 그 이후는 사실은 서쪽은 개성을 중심으로 해서 아래 위로, 북동쪽은 금강산 앞에 있는 구선봉, 강원도 고성군 명파리비를 중심으로 해서 남북으로 대치해서 고지전투를 2년여간 하게 되면서 휴전협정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1953년 7월 27일 10시에 휴전협정이 체결될 당시가 휴전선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5년 뒤에 이 노래가 불려졌기 때문에 38선의 봄 노래는 휴전선의 봄 노래가 돼야 현실과 맞는 제목이 됩니다. 그러나 유행가는 꼭 현실과 맞출 필요는 없죠. 작사, 작곡가의 감성적 에너지가 반영됩니다. 그래서 38선의 봄으로 이어져 온 이 노래도 대단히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최갑석 선생은요, 임실 출신입니다. 1938년생이에요. 지금 84세인데요. 최갑석 선생께서 고등학교 2학년 때 전주 지역에서 콩쿨 대회가 있었습니다. 그 콩쿨 대회를 할 때에 박춘석 작곡가가 심사위원으로 왔습니다. 이때 노래를 너무 잘 부릅니다. 그래서 박춘석 작곡가가 이 최갑석 선생한테 학교를 졸업하면 서울로 오라 그럽니다. 그래서 서울로 찾아가서 불국사의 봄이라는 노래를 받아서 불국사 길손이라는 노래 제목을 받아서 노래를 부르면서 데뷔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38선의 봄은 언제 올까요? 휴전선의 봄은 언제 올까요? 여러분, 휴전선의 봄, 대한민국의 평화통일의 봄, 언제쯤 올까요? 최갑석 선생의 목소리로 38선의 봄을 들으면서 그날을 생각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눈 녹인 산골짜기엔 꽃이 피느나 절조망은 녹슬고 종팔은 빛나. 세월을 한탄하랴 삼팔선의 봄.
싸워서 공을 세워 대장도 실소 이등병 목숨 바쳐 고향 찾으리. 눈 녹인 산골짜기엔 꽃은 피는데 설안내 젖은 마음 울릴 길 없고 꽃 피면 더욱 슬퍼 삼팔선의 봄 즐거움에 시달리는 동령의 고향 그 동포 웃는 얼굴 보고 싶구나.
여러분, 방랑시인 김삿갓 38선의 봄 잘 감상하셨습니까? 다음 시간에는 애수의 소야곡 향기 품은 군사우편, 이 노래 역시 전두환 전 대통령의 애창곡입니다. 이 두 곡을 준비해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